자, 고객님 컨디션이랑 기분 체크 먼저 할 거고요. 지금 고르시는, 지금 제가 드리는 요 네 가지 오일 중에서 두 가지 오일 먼저 선택을 해볼게요. 마스크 잠깐 내리시고 향을 뚜껑으로 맡아보신 다음에 좀 마음에 든다 하는 오일 두 가지 저한테 주세요.
저는 이렇게 두 개.
요렇게 두 가지요. 네. 자, 이번에는 고객님 감정. 이 감정은 현재의 감정을 볼 수 있기도 하고요. 좀 과거에서부터 온 오래된 감정을 볼 수 있기도 해요. 그래서 여기서도 두 가지 고르신 다음에 저한테 뚜껑 주시면 되세요. 네, 향 맡아보시고 두 가지 골라서 저한테 주세요. 이렇게 두 개 고르셨어요. 네.
어머, 저 스킨케어 막 이런 게 아니라 상담소 오는 느낌이에요. 어머머.
자, 고르신 오일을 이렇게 네 가지예요. 이렇게 네 가지 오일 고르셨는데 처음에 고르신 오일 두 가지는 밸런스랑 elevation이라는 오일을 골랐어요. 근데 요거는 어, 현재 지금 갖고 계신 스트레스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예. 밸런스 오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내가 좀 하고 있는 일이 좀 많거나 그리고 그 일이 내가 갖고 있는 역량보다 조금 높거나 과중되어 있거나 그래서 내가 조금 힘에 부칠 때, 음, 그래서 머리를 조금 많이 쓰시는 분들, 뭔가 업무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이 이 오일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.
음,
그리고 elevation 오일 같은 경우는 그에 따라서 같이 오는 좀 우울한 감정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다운이 되어 있고 맨날 반복되는 일상, 뭐 집, 회사, 집, 회사일 수도 있고요.
네.
아니면 집에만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일상들에 조금 우울해 있으시고 그래서 조금 활력이 좀 필요한 어, 그런 단계세요. 그리고 좀 섬세하신 분들, 성격적으로 좀 섬세하고 예민하신 분들, 좀 여성적이고 감성적이신 분들이 좀 요 오일을 많이 뽑거든요. 어떠세요? 그런 성격을 갖고 계시나요? <laughs>
어, 어, 되게 그런 거에 외부 자극에 그렇게 크진 않은데 요즘 막 인간관계 스트레스도 있고, 네, 그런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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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요새, 음, 요새 스트레스가 조금 많이 겹쳐 있으신, 네.
좀 가족 문제도 있고. 네. 그래서 딱 이거 보자마자 어, 균형 맞추기 쉽지 않죠. 이거 진짜 어떻게 아셨지?
두 번째 고르신 오일은 이제 현재 감정을 좀 보여주는 오일인데, 지금 뭐 잠깐 힌트를 주셔, 주셔서 그런 거는 아니고, 이 피스필이라는 오일이 평화를 원하는 오일이에요. 근데 그 좀 약간 미래에 대한 불안함, 그리고 뭔가 내가 지금 현재 조금 많이 불안해서 그 좀 평화를 원하는데, 그 평화의 가장 키워드로 들어있는 게 가족 문제, 그리고 뭐 재정적인 문제, 혹은 뭐 건강일 수도 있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뭔가 지금 불안정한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좀 그런 게 안정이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치어 오일은 요 엘리베이션이랑 좀 닮아 있어서 얘는 우울한 감정이 조금 많은 거예요.
음,
그래서 화이팅을 외쳐주는. 음, 그래서 좀 많이 좀 힘드셨던 것 같아요.
음. 어, 근데 저는 진짜 어, 괜찮다, 괜찮다 했었거든요.
예, 예. 음, 예, 예.
그래서 그 주변에서 저는 늘 하이 텐션이라고 했는데,
예, 예, 예.
네, 상황도 그렇고, 뭐 아버지 돌아가시고,
네. 아, 그러셨어요. 힘, 많이 힘드셨겠네.
어, 그래서 되게 괜찮았는데, 어, 이거 보니까 진짜 겉으로 막 센 척했던 게 어, 티난 것 같아요.
음, 음, 아, 네.
어, 들킨 느낌이에요.
요거 한번 맡아보실까요? 요 향은 어떠세요?
사실 아까 이게 이쪽 정도에 있었던 것 같은데, 이거랑 이렇게 고민하다가, 네.
네, 네. 해- 고민했었어요. 어.
이거,
지금 이거는 콘솔이라는 향이에요. 근데 콘솔이라는 향은 지금 이제 고객님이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한번 맡아보라고 드린 건데, 이 콘솔의 향은 좀 깊은 슬픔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조금 위로가 필요할 때 이 향이 많이 끌리거든요.
음,
그래서 되게 많이 정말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좀 슬픔이 있을 때, 그래서 치어와 콘솔이 좀 비슷하긴 해요. 근데 치어는 약간 그래도 겉으로 에이 화이팅 하자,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 라고 외칠 수 있는 거라면, 콘솔은 그래도 너무 이게 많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따뜻하게 안아주는, 음, 안아줄 수 있는 약간 그런 향이라고 보시면 돼요.
어,
아이고, 많이 힘드셨네요.
어, 아, 진짜. 어, 어, 저 지금 놀랬어요.
<laughs> 어, 네.
이게 다 향으로 나타난다는 게.
음. 네, 이게 아로마 오일이 각각 갖고 있는 이제 그 식물의 성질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사람의 감정과도 연결이 돼 있고요. 내가 지금은 이 향이 끌리지만 다음에는 또 이 향이 안 끌릴 수도 있고, 그 끌리는 향에 따라서 내 감정이 변하기도 하고, 그렇다고 뭔가 감정이 막 쭉쭉 이렇게 있던 거를 막 극과 극으로 보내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가운데로 좀 모아주면서 조금은 평온하게 어, 그렇게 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
어, 너무 신기하다.
손바닥 잠깐 줘볼까요?
네.
제가 고르신 향기들을 한 방울씩 드릴 거예요.
너무 신기해요, 근데.
잠깐만요. 자, 요거를 믹스할게요. 믹스해서 향을 맡으실 건데 한 번에 향을 맡으시면 너무 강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좀 멀리서부터 요렇게 하시면서 향기에 적응을 시켜주세요. 향기에 좀 적응이 됐다 싶으시면 손을 모으시고요. 얼굴에 피부에 닿진 않게 깊게 호흡하세요. 정수리 끝까지 호흡을 올린다고 생각하고 눈 감고요. 깊게 호흡하시고 입으로 내뱉으시고 이걸 다섯 번 정도만 반복할게요.
어, 너무 좋다.
좋으세요?
네.
잔향 남은 거는 목이나 뭐 머리카락 이런 데다 좀 발라주시면 그 향이 좀 오래 갈 거예요.
저 진짜 막 평온함을 찾기 위해서 집에서도 막 인센스 스틱을 켜놓고 <laughs> 나름 난 괜찮아.
<laughs> 음,
막 저는 이렇게 제가 생각보다 우울한지 몰랐어요.
음, 음. 인센스 스틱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다음에 도움이 되실 건데 그래도 조금 나한테 맞는 향을 맞춰서 지금 여기 보시면 디퓨저 저렇게 물에다가 요 해당 오일들을 이제 diffusing을 하면 이 향이 계속 발현이 되거든요. 아로마 오일은 요렇게 좀 향기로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에요.
아,
지금 고르신 오일들을 제가 이렇게 담았어요. 그래서 요거는 향수처럼 쓰시고 계속 향 맡으시고 그러시다 보면 좀 고객님, 음, 컨디션 좀 좋아지실 거예요.
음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선물로 드릴게요.
어머. 아, 근데 진짜 뭔가 이 잠시나마 속에서부터 그게 되게 편안하고 이렇게 잔잔해졌어요.
힐링 되죠? 네, 너무 다행이에요.
너무 신기하게
네, <laughs> 너무 다행이에요.
저도 몰랐던 거를.
많이 좀, 그러니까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.
근데 너무 막 이렇게 쌓아두지 마세요.
음,
쌓아두지 마시고 뭐 뭐, 뭐, 물론 괜찮다, 괜찮다 하면서 좀 활력 있게 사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내 감정을 좀 돌아봐주고 그래도 울고 싶을 땐 좀 울고 음, 그리고 좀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도 하고 투정도 부리고 그런 것도 사실은 도움이 되거든요. 음, 우리가 감정이 얘네들이 상처가 있어요.
음,
근데 그거를 괜찮다고 이렇게 보듬어 주지 않으면 계속 그 감정들이 좀 쌓여 있기 때문에 그걸 좀 토닥토닥 <laughs> 해줄 필요가 조금 있어요.
음.
음,
어, 진짜.
음. 눈물이 그렁그렁해.
아, 모르겠어요. 막 이런 얘기를 처음 해봐서.
<laughs> 네,
어, 되게, 되게 막, 어, 이렇게 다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있었는데, 진짜 원장님께서 괜찮다고 하니까 처음으로 막 이렇게 기어 나오는 것 같아요.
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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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그런 감정들을 누르지만 마시고 조금
네. 어, 감사합니다.
어, 조금 이렇게 주변에 좋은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가족들한테건 사람들한테건 좀 내 감정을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좀 같이 위로받고 또 같이 뭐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인생사가 그렇잖아요. 네.
그게 되게 두려운 것 같아요. 왜 유난히 거냐고.
음. 어, 뭘 유난이에요. 사람이 다 다른데. 개개인이 다 달라요. 어, 그리고 굉장히 작은 일도 어떤 사람한테는 클 수도 있고, 음, 그게 누구한테는, 어, 그게 뭐, 그 정도가 뭐, 다 겪는 일인데 이럴 수 있지만, 나한테는 지금 이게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일일 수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<laughs> 너무 혼, 어, 너무 혼자 이렇게 쌓아두지 말고, 음, 그렇게 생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아우, 정말. <laughs> 이래본 적이 없어서. 네. 어, 진짜. 좀.
어, 나도 막 눈물 나잖아. 막 같이 울면, 나 원래 남이 울면 따라 울어가지고.
아, 어, 그래서 막 어디 가서 이러는 거 싫어가지고 얘기도 안 하고 막 그랬었는데.
음, 음. 괜찮아요.
아,
원래 그리고 그 잘 모르는 사람 앞에서 차라리 이렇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얘기해버리고 뚝뚝 털어버리고 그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점 보러 가고.
어, 진짜 저 오죽하면, 어, 점이라도 볼까?
<laughs> 어, 음, 음.
아니면 진짜 어디, 어, 네.
사진 찍을까요?
어디 상담실이라도 혼자 익명으로 가고 싶기도 하고, 진짜 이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
음, 그래. 음, 그러니까.
저 진짜 고민이 많았었거든요. 요 근래 몇 달 동안은.
<laughs> 음,
주변에 말하기도 싫고, 나 어디 가서 이렇게 좀 그냥 좀 얘기를 해볼까?
음, 음,
했는데, 그게 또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.
음. 맞아요.
근데 진짜, 와, 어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올 줄이야.
그러니까 그게 참 재밌게 이게 오일이 거짓말을 안 해요.
네. 어, 진짜 시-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음, 네네.
그래서 좀 너무 어, 몇 달간의 그걸 다 정리해 주시는 것 같아요.
향 맡으면서 많이 힐링하시기 바래요.
와, 네.
음.
어, 너무 좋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.